자, 여기 보니까 에이비랑 씨디가 서로 수직으로 만난대. 수직 동그라미 쳐보고, 그 다음에 요거 있지. 얘는 요만큼하고 요만큼 길이가 어떻다는 소리야? 서로 같다는 소리야, 그치? 그럼 이제 이런 걸 우리가 수직 이등분선이라 배웠죠. 자, 그럼 일 번부터 볼게. 직선 에이비랑 직선 씨디랑 이거 무슨 표시야? 어, 뭐 한다는 표시야 저거? 직교한다는 표시지. 직교, 그치? 직교. 맞고요. 그 다음에 방금도 얘기했죠? 직선 씨디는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맞습니다. 근데 에이에이치랑 비에이치가 같은 거지 씨에이치랑 디에이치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거 틀린 거예요. 이거 삼 번 같은 거. 지금 얘네가 같다 그랬지 이 위아래가 같다고 한 적은 없어. 그 다음 사 번 점 A에서 점 A에서 직선 씨디에 내린 수선의 발, 이렇게 딱 직각으로 내린, 내린 거는 H다. 요거 맞죠? 마지막 오 번 점 C와, 점 C가 어디 있을까? 점 C와 직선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요만큼, 요 딱 직교하는 요 거리 맞지? 씨에이치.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옳지 않은 거 삼 번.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봅시다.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 오 번 보세요. 엠엔의 길이를 구할 건데 지금 요 M이 에이씨의 중점이지. 맞니? 그럼 여기 몇 센치 몇 센치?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만큼이 합치면 팔 센티미터인데 요 N이 또 중점인 거잖아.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그럼 엠엔은 몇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옆에 칠 번. 이 칠 번은 구하는 게 뭐 이거 직각이죠, 그쵸? 어, 직각인 상태로 더하면 몇 도겠어? 이거 두 개 더하면? 구십 도겠지, 그치? 어, 그러면 X가 나올 것이고 여러분들이 찾는 거는 X가 아니죠. 비오씨를 찾아야 돼, 비오씨. 그래서 비오씨 잘 찾아주시면 되고 <coughs> 십일 번 볼게. 자, 이 십일 번은 잘 보세요. 지금 요 X 한번 볼까? 요 X가 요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그 각이야, 그치? 요 X는. 그러면 맞꼭지각을 찾아보면 여기도 X겠죠. 표시 한번 해볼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렇게 하나, 둘, 세 개 더하면 이게 얼마겠어? 백팔십 도겠죠. 됐죠? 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얘는. 해서 X 찾아보세요, 얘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삼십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삼십 페이지에 보면 A, B랑 B, C의 중, 아이고.
어,
음, 자, 다시 볼게. M하고 N, 요게 각각 중점이래. 보이니? 중점이야. 그 다음에 그럼 여기에 이제 오 센티미터겠지? 이건 바로 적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이 전체는 십 센티미터겠죠? 근데 얘가 몇 대 몇이래 지금?
이대
이 대 오래, 그치? 그러면 얘랑 얘가 이 대 오인데 지금 A, B 대 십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오 쪽이 십이니까 이 쪽은 얼마겠어요? 사겠죠, 사 여기. 그러면 요거 절반이라 했잖아. 그럼 요 반 길이 또 얼마일까?
이
이겠지. 그 다음에 엠엔의 길이는 칠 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삼 번 직선, 반직선, 선분 요거 한번 찾아봅시다. 일단 직선부터 볼게. 직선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그쵸? 그 다음에 그 왔다 갔다 서로 똑같으니까 뭐 에이, 이나 이, 에이나 똑같으니까 한 개로 그 카운트 하시고 네 개만 나오는 게 아닐 텐데 여기서도 이제 하나 나오죠.
밑에 하나.
이렇게 어, 하나. 그러면 직선은 다섯 개. 됐어요? 선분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자, 선분은 하나, 둘, 셋, 넷이겠지. 이렇게 짧게니까. 그 다음에 밑에서 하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얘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오겠지 일단. 그 다음에 두 개짜리도 있지 않을까? 하나, 둘 이렇게 있겠죠? 세 개짜리도 있겠죠? 하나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밑에서 총 여섯 개가 나오고요. 여기서 네 개가 나옵니다. 합치면 몇 개?
음,
어, 합치면 열 개. 이게 열 개구나, 선분이. 마지막 반직선 찾겠습니다. 자, 반직선은 이거랑 이거랑 다르죠. 반직선은. 그죠? 왔다 갔다가 달라. 그래서 이쪽에서 하나, 둘, 셋, 네 개만 나오는 게 아니겠죠.
여덟,
어, 두 개씩 나와. 올 때 한 번, 갈 때 한 번. 그지? 그러면 이렇게 민트색만 일단 여덟 개야, 여기가. 그 다음에 아래쪽 보겠습니다. 아래쪽은 A에서 출발해서 오른쪽 가는 거 있겠죠? B에서 출발해서 오른쪽 가는 거 있을 거고 C에서 출발해서 오른쪽 가는 거 있을 거야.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는 게 세 개가 있어.
왼,
그렇죠. 그 다음에 반대쪽, 이제 D에서 출발해서 이쪽 오는 거, C에서 출발해서 오는 거, B에서 출발해서 오는 거 이렇게 있겠지. 반직선들이. 그러면 왼쪽에서, 아니, 왼쪽으로 가는 것도 세 개가 있을 거야. 그럼 위에 여덟 개, 밑에 세 개, 세 개씩이니까 합치면 몇 개?
열, 네,
음, 합치면 열네 개. 그러면 직선이 다섯 개, 반직선이 열네 개, 그 다음에 선분이 열 개니까 쭉 더하면 스물아홉 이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유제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유제 사 번에 요거 밑줄 하나 쳐보세요. 삼 에이디는 이 디비, 요거 밑줄 하나 쳐보겠습니다.
밑줄 쳤나요? 밑줄 쳤어. 어. 요게 좀 중요한데 잘 보세요. 얘가 이제 무슨 뜻이냐면, 요게 이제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어, 이를 넣어볼까요? 그러면 삼이랑 이랑 곱하면 얼마지? 육이죠. 그러면 오른쪽도 우변도 육이 돼야 되니까 이 디비가 그럼 얼마가 돼야 되냐면 삼이야, 삼. 그래서 앞으로 얘를 어떻게 파악하시냐? 이렇게 파악하시면 돼. 삼 에이디는 이 디비랑 똑같지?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실제 비율은 몇 대 몇이냐면 삼 대 이가 아니라 이 대 삼인 거예요. 이렇게 이 대 삼. 그래야지 똑같아지겠지, 얘가 숫자가. 이해됐어요, 이거? 어. 숫자를 반대로 보라는 소리야. 그러면 에이디랑 디비가 이 대 삼이라는 소리야, 얘들아. 이 대 삼. 근데 위에가 십 센티미터라고 나와 있잖아. 보이니? 그럼 그 십 센티미터를 이 대 삼으로 비례 배분해 봅시다. 그럼 실제 길이가 몇 센티미터 몇 센티미터냐면 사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럼 얘가 육 센티미터면 자동으로 얘는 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 밑에가 이십이니까. 그리고 어, 비씨, 이 비씨가 비이 요거의 두 배라고 하니까 중점이겠죠? 그러면 요 자리는 십육이 되겠죠. <clears throat> 따라서 그 이씨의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뒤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요거 다시 한번 요거 요 부분 이거 해석하는 방법 잘 알고 있어야 돼. 어떻게 한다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이런 몇 대 몇이야 둘이? 에이디랑 디비랑?
사 대 사.
사 대 삼이야. 반대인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거 잘 기억하세요. 나중에 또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X랑 Y랑 더한 게 오십이 도래. 얘들아 근데 여기 보시면 이거부터 볼게. 노란색 보세요. 노란색. 노란색 몇 도? 직각. 여기다 동그라미 표시 하나만 해볼까? 자, 동그라미 표시했니? 그러면 동그라미랑 Y랑 더하면 이게 몇 도? 이게 구십 도라는 소리야. 이해되셨나요? 어, 요거 밑줄도, 아니, 저, 요것도 하나 써놓, 써놔볼게. 식. 동그라미랑 Y랑 더하면 구십 도입니다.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주황색 볼게요. 자, 주황색 몇 도? 거기 나와 있어.
저한테
구십 도. 그러면 얘는 동그라미랑 X랑 더했을 때가 구십 도겠죠. 요것도 하나 써놓을게. 동그라미랑 X랑 더했을 때가 구십 도. 자, 됐나요? 그럼 봐봐. 동그라미랑 Y랑 더해도 구십 도야. 동그라미랑 X랑 더해도 구십 도야. 그지? 그러면 결론은 뭘까? X랑 Y가 똑같겠지, 그치? 그러면 얘네 같은 게 지금 둘이 더해서 오십이니까 하나는 몇 도냐면 이십육 도겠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니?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그 이 단원까지 이제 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오답 내가 아까 둘이 검사했잖아. 여기까지 한 좀 더 받을게. 삼십일 쪽까지. 어, 오답 알겠죠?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연산은 내가 얘기했던 대로 삼십오 페이지까지가 그 저기죠? 어, 뭐냐, 오답이지. 어. 우리 다음 주에 월요일 날 저거 풀어야 돼. 발전 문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어, 오늘 오답 잘 해야 돼. 자, 그러면 다시 멈춰놓고.
네.